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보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서 답답하셨거나 앞으로의 길이 막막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순간도 우주는 여러분을 위해 최선의 계획을 펼쳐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있고 때가 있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 다가오고 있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하고 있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어요. 오늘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구월은 참 특별한 달입니다. 여름의 마지막 열기와 가을의 첫 서늘함이 만나는 시점이죠. 자연도 변화하고 우리의 삶도 변화합니다. 이런 변화의 시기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어떤 운의 흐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혹시 마음 한편에 궁금함이나 걱정이 있으셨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리고 청년 보살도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이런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세요. 청년 보살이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숭이띠의 사주 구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원숭이는 십이지 중에서 신금에 해당하며 오행으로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은 보석과 같은 정금으로 예리함과 결단력 그리고 지혜를 상징하죠. 원숭이띠 분들은 본래 지혜롭고 영리하며 적응력이 뛰어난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계산적이어서 감정을 소홀히 하기도 하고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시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을사년은 을목이 천간이고 사화가 지지입니다. 을목은 화초나 덩굴과 같은 을목으로 유연함과 적응력을 나타내고 사화는 따뜻한 불의 기운으로 활동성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면 을목이 신금을 극하는 목극금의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신금이 을목을 극하는 금극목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주도권을 가지고 변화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동시에 사화가 신금을 극하는 화극금의 관계도 나타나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내면의 성장을 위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상극의 관계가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체된 기운을 깨뜨리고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가져다 주기도 하거든요. 이제 구월의 구체적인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음력 칠월에 해당하며 갑신월입니다. 갑목이 천간이고 신금이 지지죠. 갑목은 큰 나무를 의미하며 성장과 발전을 나타냅니다. 신금은 여러분의 본명궁과 같은 기운이어서 편안함을 느끼실 겁니다. 갑목이 무토를 극하지만 이는 건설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마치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듯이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구월 첫째 주에는 업무나 사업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음력 팔월에 해당하며 을유월로 넘어갑니다. 을목이 천간이고 유금이 지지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목의 기운으로 인간관계나 감정적인 면에서 조화를 가져다 줍니다. 유금은 신금과 같은 금의 기운이지만 좀 더 부드럽고 여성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시기에는 대인관계가 좋아지고 협력을 통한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이나 연하의 사람들과의 인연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구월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에게는 변화와 성장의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어려움이나 혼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를 잘 극복하면 더 큰 성취를 얻을 수 있어요. 건강 운세를 살펴보면 금극목의 기운 때문에 호흡기나 목, 어깨 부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환절기라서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무토의 기운이 있어 소화기관도 조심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재물 운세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갑신월의 갑목이 재성의 역할을 하면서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구월 중순경에는 뜻밖의 수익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을유월에 들어가면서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투자나 재테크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구월 첫째 주가 좋은 타이밍입니다. 다만 너무 큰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투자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어요. 사랑과 인간관계 운세는 구월 후반으로 갈수록 좋아집니다. 을유월의 을목 기운이 감성을 풍부하게 해주고 유금의 부드러운 기운이 상대방과의 조화를 도와줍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 같고 미혼자분들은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어요. 다만 구월 초반에는 소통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을 신중히 하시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직업과 사업 운세를 보면 갑목의 성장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교육, 문화, 예술 분야나 아이티, 바이오 관련 업종에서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구월 중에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거나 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계약서나 중요한 문서는 꼼꼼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학업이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갑목의 학습 에너지와 신금의 집중력이 만나서 공부 효율이 높아질 거예요. 특히 구월 십일 전후로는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할 것 같으니 이때를 잘 활용하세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의 원숭이띠와 가장 궁합이 좋은 기운띠는 용띠입니다. 용은 진토로 신금과 진신합을 이루는 육합의 관계입니다. 용띠분들과 함께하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놀라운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용띠는 원숭이띠에게 안정감과 든든한 후원을 제공하고 원숭이띠는 용띠에게 지혜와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합니다. 특히 사업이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용띠분의 조언을 구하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구월에는 용띠와의 협업이나 파트너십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세요. 두 번째 기운띠는 쥐띠입니다. 쥐는 자수로 신금과 자신반합을 이루는 삼합의 일부입니다. 쥐띠분들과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상생의 관계가 되기 쉬워요. 쥐띠는 원숭이띠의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키는데 도움을 주고 원숭이띠는 쥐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정보를 제공합니다. 특히 재물이나 정보 교환에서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나 사업 정보를 공유하거나 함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면 성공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뱀띠입니다.
뱀은 사화로 원숭이띠와는 복잡한 관계를 가지고 있지만 구월에는 서로를 보완하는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뱀띠의 직관력과 신비로운 통찰력이 원숭이띠의 논리적 사고와 만나면 완벽한 조합을 이룹니다. 뱀띠분들과는 감정적으로 깊이 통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고 서로의 내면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연인이나 절친한 친구 관계에서 특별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는 인목으로 신금과 인신충을 이루는 직충의 관계입니다. 구월에는 특히 호랑이띠 분들과의 갈등이나 마찰을 조심해야 해요. 서로의 접근 방식이 정반대라서 오해가 생기기 쉽고 경쟁 구도에서 불필요한 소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꼭 함께 일해야 한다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철저히 이성적으로 접근하세요. 업무는 업무대로 처리하고 개인적인 감정은 개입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띠와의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은 구월에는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도 약간 주의가 필요합니다. 돼지는 해수로 신금과 해신해를 이루어 서로의 기운을 소모시키는 상해의 관계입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에게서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관계라서 오래 함께 있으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돼지띠 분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관계를 맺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장기적인 사업 파트너십이나 깊은 개인적 관계는 신중하게 고려해 보세요. 이제 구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색상은 우리의 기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본명 색상은 금속을 상징하는 흰색과 은색입니다. 이 색상들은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와 판단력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구월에도 이 기본 색상들을 기반으로 하시되 월운과 조화를 이루는 색상들을 함께 활용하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구월 갑신월과 을유월의 목의 기운을 조화시키기 위해서는 초록색 계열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초록색보다는 부드럽고 온화한 톤의 초록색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연두색, 민트색, 세이지 그린, 올리브색 같은 차분한 초록색들이 원숭이띠에게 매우 유리합니다. 이런 색상들은 목극금의 강한 기운을 완화시키고 조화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민트색은 구월 원숭이띠에게 가장 강력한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상입니다. 민트색은 시원한 기운으로 화극금의 열기를 식혀주고 동시에 마음의 평정심을 찾게 해줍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이 있으실 때 민트색 포인트를 활용해 보세요. 액세서리나 소품으로는 황금색이 매우 좋습니다. 황금색은 토의 기운을 상징하면서 동시에 금의 기운도 포함하고 있어서 원숭이띠에게는 이중으로 좋은 효과를 줍니다. 황금색 시계나 목걸이, 반지 등을 착용하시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특히 구월 이십일 임진일 같은 재물운이 좋은 날에는 황금색 액세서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연한 노란색도 원숭이띠에게 좋은 색상입니다. 크림색이나 베이지색 같은 부드러운 노란색 계열은 무토의 기운을 보강해 주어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일상복으로 이런 색상을 선택하시면 하루 종일 편안하고 안정된 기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의상을 코디네이트 하실 때는 흰색이나 은색을 기본으로 하시고 여기에 민트색이나 연한 초록색을 포인트로 활용하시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예를 들어 흰색 셔츠에 민트색 스카프를 매시거나 은색 블라우스에 올리브색 재킷을 매치하시는 식이죠. 이런 조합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고 자신감도 높여줍니다. 가방이나 신발 같은 소품을 선택하실 때도 이런 색상 조합을 활용해 보세요. 베이지색 가방에 황금색 장식이 있는 것이나 민트색 포인트가 들어간 신발 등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들도 있습니다. 빨간색 계열은 구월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사화의 기운이 이미 강한 을사년에 빨간색까지 더하면 화극금의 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어요. 만약 빨간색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와인색이나 버건디 같은 깊고 차분한 빨간색을 선택하시고 반드시 흰색이나 베이지색과 함께 사용하세요. 검은색도 구월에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검은색은 수의 기운이 강해서 해신해의 상의 관계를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거든요. 정장을 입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차콜 그레이나 진한 네이비 블루를 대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집안 인테리어를 바꾸실 계획이 있다면 이런 색상들을 활용해 보세요. 거실이나 침실에 민트색이나 세이지 그린 소품들을 배치하시면 집안 분위기가 한층 밝아지고 가족 관계도 더욱 화목해질 것입니다. 황금색 액자나 장식품을 적절히 배치하시면 재물 기운도 좋아집니다. 자동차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흰색, 은색 또는 연한 민트색을 추천합니다. 이런 색상의 차량은 원숭이띠에게 안전운과 함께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제 구월의 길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과 십이지신의 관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정했습니다. 구월 삼일 을해일은 을목이 천간이고 해수가 지지인 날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목의 기운으로 유연성을 가져다주고 해수는 신금과 해신해의 관계로 서로의 기운을 순화시켜줍니다. 이날은 감정적인 문제나 복잡한 인간관계를 정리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특히 가족 간의 화해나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에 적합합니다. 또한 물과 관련된 일이나 해외 관련 업무를 처리하기에도 길한 날입니다. 구월 팔일 경진일은 경금이 천간이고 진토가 지지인 날입니다. 경금은 원숭이띠와 같은 금의 기운으로 자신감을 높여주고 진토는 신금과 진신합을 이루는 매우 길한 조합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최고의 날이에요. 특히 부동산 거래나 건축 관련 일, 광물이나 보석 관련 사업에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시험이나 면접을 보기에도 좋은 날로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 십오일 정해일은 정화가 천간이고 해수가 지지인 날입니다. 정화는 촛불과 같은 따뜻하고 밝은 기운으로 지혜와 통찰력을 높여주며 해수는 깊은 물처럼 포용력과 직감을 강화해줍니다. 이날은 창작 활동이나 예술 관련 일에 특히 좋은 날이에요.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활동 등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이나 치료, 교육 관련 일에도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멘토를 만나기에도 적합합니다. 구월 이십일 임진일은 임수가 천간이고 진토가 지지인 날입니다. 임수는 큰 바다와 같은 웅장한 물의 기운으로 풍요로움과 재물운을 상징하며 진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금과 합을 이루는 길한 지지입니다. 이날은 투자나 재테크를 시작하기에 최적의 날이에요. 특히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펀드 가입 등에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대출을 받거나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좋고 사업 자금을 조달하거나 새로운 수익원을 찾는 일에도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기해일은 기토가 천간이고 해수가 지지인 날입니다. 기토는 밭과 같은 부드럽고 비옥한 땅의 기운으로 안정감과 포용력을 상징하며 해수는 깊은 지혜와 직관력을 나타냅니다. 이날은 인간관계를 개선하거나 화해가 필요할 때 가장 좋은 날이에요. 오래된 갈등을 해결하거나 소원해진 관계를 회복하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건강관리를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병원 검진을 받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농업이나 원예 관련 일, 요리나 음식 관련 사업을 시작하기에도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날도 있습니다.
구월 육일 무인일과 구월 십팔일 경인일은 인신충의 기운이 강해서 원숭이띠에게는 불안정한 날입니다. 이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피하시고 안전에 특히 주의하세요. 시간대별로도 길한 시간이 있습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오전 구 시부터 십일 시까지의 사 시와 오후 오 시부터 칠 시까지의 유 시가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 계약 등은 이 시간대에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방위로는 서쪽과 북쪽이 길방입니다. 서쪽은 금의 방위로 원숭이띠의 본방위이고 북쪽은 수의 방위로 금이 생하는 방향이라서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이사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현재 위치에서 서쪽이나 북쪽으로 이사하시는 게 좋겠어요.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서해안이나 북쪽 지역을 추천합니다. 특히 강원도나 경기 북부 지역은 원숭이띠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 같아요. 직업적으로는 금융, 보험, 아이티, 기계 관련 업종이 유리합니다. 이런 분야에서 이직이나 전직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구월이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어요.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폐와 대장 건강에 특별히 신경 쓰세요. 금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흰색 음식인 무, 배, 도라지, 연근 등을 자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운동으로는 수영이나 요가처럼 유연성을 기르는 운동이 좋고 너무 격렬한 운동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마음의 평정을 위해서는 명상이나 독서를 추천합니다. 특히 자연과 관련된 책이나 철학서를 읽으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인간관계에서는 너무 완벽주의적인 태도보다는 상대방의 단점도 포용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갑목과 을목의 기운이 여러분의 포용력을 확장시켜줄 것입니다. 부부관계에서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월은 감정적 기복이 있을 수 있는 시기라서 말을 조심하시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과의 소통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을목의 부드러운 기운이 가족 관계를 더욱 화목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구월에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환경이나 건강과 관련된 분야, 교육 서비스업 등이 유망해 보입니다. 다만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충분한 검토를 거쳐서 결정하세요. 직장인 분들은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 개선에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경험이 많은 선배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그들의 지혜가 여러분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구월이 기회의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서류 준비와 면접 연습을 철저히 하시고 특히 자신의 장점을 명확하게 어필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학생분들은 새 학기 적응에 집중하세요. 갑목의 성장 에너지가 학습 능력을 향상시켜줄 것입니다. 특히 언어나 인문학 관련 과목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예요. 재물운 관리에 있어서는 정기적인 저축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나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구월 중순 이후가 좋은 타이밍입니다. 주식이나 펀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안전한 수익률을 목표로 하세요. 특히 아이티나 바이오 관련 종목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관리에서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밤늦게 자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고쳐보세요. 충분한 수면이 구월 운세를 더욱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음식으로는 흰색 계열의 음식과 함께 적당한 신맛이 나는 음식도 좋습니다. 레몬이나 자몽 같은 과일, 식초가 들어간 요리 등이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구월은 변화의 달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변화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원숭이는 본래 영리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동물입니다. 여러분 안에도 그런 지혜와 능력이 충분히 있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마세요. 음양오행의 이치에 따르면 모든 것은 순환합니다. 지금 힘들더라도 반드시 좋은 때가 올 것이고 지금 좋더라도 방심하지 말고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구월이 건강하고 행복하며 성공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여러분이 베푼 선한 마음이 다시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청련보살은 항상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소원을 남겨주세요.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